함께 행복해요. 버스커 안소니 킴입니다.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삼 분 토크 제목은 분주함이 꼭 성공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분주함이 꼭 성공은 아닙니다. 우리가 젊은 시절 맨손으로 시작을 해서 아무것도 손에 쥔 것이 없을 때 분주함이 나의 큰 장점인 때가 있었습니다. 오리무중 안개 속에 방향을 찾지 못해 아둥바둥 거리는 모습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젊은 날들 말입니다. 그런 분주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삶을 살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반면에 분주함이 곧, 곧 성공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젊은 시절 분주함의 도가 지나쳐 나이 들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일찍 탈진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분주함의 삶이었다면 그 분주함을 조금씩 내려놓고 탈진되지 않을 만큼의 페이스로 삶을 살아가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에도 보니까 제주도에서 칠월 일일부터 육십오 세 이상에게 시내버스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아, 우리가 그렇게 됐습니다. 인생은 아둥바둥 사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인생은 꾸역꾸역 사는 것이 아니라 재미나게 사는 것입니다. 인생은 걱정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웃으며 사는 것입니다. 인생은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 즐기면서 사는 것입니다. 인생은 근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죽기 전에 어떤 일을 하면 가장 행복할까? 라는 질문을 던졌답니다. 대답하는 사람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것이 하나도 없어. 왜냐하면 지금이 죽을 만큼 행복하니까 라고 대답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오늘 죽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행복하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행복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행복은 별일 없이 지나는 하루라고 말입니다. 내가 지금 병원에 있지 않고 집에 있습니다. 내가 아침에 눈을 뜰 때 고통 없이 잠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식사를 할 때 맛있는 음식이라고 느끼면서 먹을 수 있을 때 말입니다. 가족을 비롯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별일 없을 때 말입니다. 잠자리에 들어서 누울 때 스르르 잠이 들 때 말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별일 없이 지나는 하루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둥바둥, 꾸역꾸역, 걱정, 근심, 힘들게 등등 이런 단어보다 즐겁게, 재미나게, 웃으면서, 즐기면서, 감사하며 라는 단어를 더 많이 가지고 살면 어떨까요? 분주함은 결과적으로 나의 탈진을 가져오게 됩니다. 별일 없이 지나는 하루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삼 분 토크는 분주함이 곧 성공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